안녕하세요. 해외에서 주재원 생활을 하고 있는 네 자녀 아빠 해바라기 인세 지도입니다. 어제는 저희 부부가 처음 만난 지 23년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결혼기념일보다 더 특별하게 여기는 이날, 매년 꽃을 사고 분위기 좋은 식당에서 식사를 하는 게 우리 부부의 작은 전통이었지만 올해는 회사 일이 너무 바빠서 준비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저녁 시간이 다가오자 아내에게 살짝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저녁에 식사하자.
응? 일단 집으로 와. 화장, 아니 설거지 좀 하고 나가야 해서.
설거지를 한다고? 집에 도착해보니 설거지 그릇은 그대로 있고 화장만 하고 계시는 와이프님. 이거 분위기 있는 저녁을 살짝 기대하고 있는 거겠지? 어찌 되었든 넷째까지 따라 나서며 셋이 함께 우리 부부가 평소 좋아하는 횟집으로 향했습니다. 넷째는 또 어찌나 귀엽게 구는지 엄마 아빠 손잡고 가야지 하며 분위기를 리드합니다. 아들인지 딸인지 모르겠는 이 넷째의 센스. 그렇게 웃고 떠들며 맛있는 회와 술 한 잔까지 즐기고 기분 좋게 집 현관에 도착했는데 번호키를 누르려는 찰나 딸 셋이 우리 부부를 잠시 막아세웁니다.
잠깐만요. 아직 들어오시면 안 돼요.
문을 열자마자 저희 집 거실에서 이승철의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 가 울려 퍼집니다. 바로 제가 예전에 아내에게 프로포즈할 때 불렀던 노래였습니다. 아이들이 직접 그 노래를 불러주고 풍선과 케이크까지 준비해놓은 서프라이즈 파티. 순간 저는 너무 감동해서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힘들게 내 아이를 키우면서 수없이 버겁다는 생각을 했던 날들. 하지만 그 순간 처음으로 이렇게 느꼈습니다. 정말 잘 나왔다. 여러분도 이런 가족 이벤트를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돈이 많이 들지 않아도 준비가 완벽하지 않아도 진심과 참여만 있으면 마음을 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신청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